안녕하세요. tvQ입니다. 살다 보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유난히 신경 쓰이고 찜찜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. 말은 단순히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 간의 경계를 형성하고 지킬 수 있는 도구예요. 하지만 그 말들이 때로는 경계를 무너뜨리기도 합니다. 그게 의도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간에. 그래서 오늘은 바로 관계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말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. 이런 말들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심지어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잖아라는 말이에요.
Поїхали.
상대가 분명히 힘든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이런 말을 하는 건 그 사람의 감정을 무시하는 거나 다름없어요. 경계를 지키지 않고 함부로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 관계는 쉽게 금이 갈 수밖에 없죠. 두 번째로 자주 등장하는 말은 난 그냥 너를 위해서 말하는 거야 라는 문구예요. 겉보기에는 좋은 의도처럼 보이겠지만 때로는 이 말이 상대의 의견과 결정을 존중하지 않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내 선의를 강요하는 순간 경계는 이미 허물어지고 있는 거예요. 세 번째는 너는 항상 그랬지 같은 말이 있어요. 무언가를 일반화해서 말하는 건 상대를 규정짓는 행동이에요. 나의 관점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고 이런 말을 반복하면 상대는 점점 더 자신을 표현하는 걸 꺼리게 될 겁니다. 네 번째 말은 그게 내 잘못이야? 같은 방어적인 반응이에요. 이런 말은 책임을 피하려는 것처럼 보이고 갈등을 해결하려는 의도가 느껴지지 않아서 오히려 관계를 더 소원하게 만들 수 있죠. 다섯 번째로 자주 쓰는 말 중에 내가 말했잖아라는 말도 있습니다. 이미 상대가 실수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을 때 이런 말을 굳이 덧붙이는 건 상대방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격이 될 수 있어요. 이건 진짜 경계를 깨는 최악의 사례라고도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라고 상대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난 널 위해서 말하는 거야라며 선의를 강요하지 말고 너는 항상 그렇지라고 규정짓지 말아야 해요. 그리고 내 잘못이야? 처럼 방어적 태도로 회피하지 않고 내가 말했지? 처럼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말 역시 피해야 합니다. 관계란 결국 서로의 경계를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데서 시작됩니다. 작은 말 하나가 상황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걸 잊지 말고 상대와 나 사이의 적절한 경계를 지키며 대화하는 습관을 갖는 게 정말 중요하답니다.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